네, 쉬운 영남사물놀이 7번째 장단은 쌍진풀이입니다. 자, 쌍진풀이는 장구와 꽹과리가 서로 주고받기 때문에 두 악기가 지금 동시에 등장을 했습니다. 자, 꽹과리가 먼저 할 겁니다. 당을 11번을 칠 겁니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당 이렇게 칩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걸 들으면 장구가 덩 따 콩 따 쿵 따 쿵 따 이렇게 칩니다. 네, 자, 요것을 4번 주고받겠습니다. 네, 쌍진풀이 도입장단 했고요. 이제 본장단 1번, 2번이 있습니다. 자, 1번 꽹과리 장단 당, 딱, 따, 당, 다다당, 다당, 다당, 당, 다다당 이렇습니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네, 딱 부분은 네, 그 꽹과리를 잡아서 울림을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4번 하는 게 본장단 1번입니다. 네, 쌍진풀이 본장단 2번은 본장단 1번의 앞부분만 하면 되겠습니다. 당, 딱, 따, 당, 다, 다, 당 이거죠. 이걸 4번 치면 되겠습니다.